윤도현 씨, 그다음 뭐 또 혹시 궁금했던 거 있습니까?
예. 지금 정말로 정말로 심각한 고민이 있거든, 제가.
아, 말씀하세요.
제가 요즘에 스케이트보드 타는데 한강 시민공원에서 타거든요.
아, 맞아요. 네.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서 그거를 제가 민원을 넣으려고 하거든요.
네. 아, 예.
내가 한강 시민공원 관리공단에 민원을 넣었을 때 그게 해결이 될까요?
아, 손을 얹고 얘기를 하셔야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민원을 넣으면 해결이 될까요?
자, 하나, 둘,
정말 저 심장 떨립니다, 지금.
셋. 아유.
뭐야, 뭐야,
자, 민원을 넣으면 윤도현 씨가 민원을 넣으면 해결이 될까요?
뭐야. 예.
아, 김태원 씨 이거 굉장히 신기하시네요.
재밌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점점 옆으로.
뭐야?
기회라고 생각해라.
기회라고 생각해요? 기회는 뭐야? 나 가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민원을 넣어 한번 얘기를 해보시면, 예, 한번 해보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라는 얘기인 것
민원을 넣으라는 거죠, 일단.
아니 근데 이거 이 책을 누가 쓴 거예요?
같은데요. 예, 예.
기가 막히네. 그 사람 아무 생각 없이 막 쓴 거 아닐까요?
아, 여러 가지를 한번 쓰셨는데 하여튼 이게 참 신기하게도 이럴 때 이제 작은 고민들이 있을 때는 이게 한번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예.
제가 6개월 안에
아, 놓고 하셔야죠.
제가 아니요.
둘째?
제가 원하는 그 스타일의 스케이트 보더가 될 수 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아, 이게 진짜 떨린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죽는 수가 있다.
어이구, 이거 봐라.
아니, 뭐 죽는 수가 있다 뭐예요?
다시. 윤도현 씨!
아니, 예!
6개월 안에 원하는 스케이트보드가 될 수 있을까요?
예!
플래시 세례를 받는다. 그럼 제가 아, 축하드립니다. 6개월 후에 진짜 좋은 모습.
아, 감사합니다, 진짜. 예.
Park Myeong-su 씨! Park Myeong-su 씨 드디어 손 내미시네요.
손 내미는 거 봐, 손 내미는 거 봐요.
왜 안 해주냐고. Park Myeong-su 씨!
집어넣으세요.
나는 왜 안 해주냐고. 드디어 손을 내미시네요?
부탁하라고 그래요, 부탁하라고 그래요.
아, 제가 뭐 이렇게 저 개인적인 것도 있지만 놀러와가 예전의 명성을 찾을 수 있을까요?
Park Myeong-su 씨. 네. 아, 그렇죠.
예. 아, 예, 최고의 명성, 최고의 시청률, 예, 돌아갈 수 있을까요?
옛 명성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신중하게 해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신중하게.
뭐야? 만들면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궁금하시죠?
표정이 어두워.
자,
어두워?
감동이다. 감동이다.
오, 잘 된다는 얘기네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보기엔 Park Myeong-su 씨의 이 질문이 그냥 감동이었던 거 아닐까요? <laughs> 지금 놀러와를 하고 계시지도 않는데, 예, 놀러와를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해주신 그
네. 원래 남을
예,
자체가,
배려할 사람이 아닌데.
예.
예,
네.
다시 해야 되겠네요.
Park Myeong-su 씨의 이런 배려에 책이 감동을 했다는 거 아닐까?
야, 대답이 정말
야,
근데 이 책이 정말 신기한
감동이네요. 예.
아, 그러니까요.
책이네요. 네.
Park Myeong-su 씨 개인적인 건 뭐 없습니까?
아니, 뭐 이렇게 저 둘째를 한번 낳아볼까라는 생각도 있거든요. 예, 진짜, 예. 둘째를 가져야 될까요? 그냥 저 민서만 잘 키워야 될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이건 진짜 Park Myeong-su 씨 개인적인 질문이죠.
앞에 한 장만 띄워도 되죠? 내 맘이에요?
예, 그럼요. 아, 그럼요.
무슨 화투예요?
나 봐요, 만지지 마요.
뭘 뛰어요, 뛰기는.
예.
우리 집안일에 만지지 마요.
아, 알겠습니다.
왜 만져?
안 맞아요. 아, 됐어요, 됐어요.
나 뭘 안 봤어. 맨 앞에 한 장 띄었어.
이거 참 기가 막혀요.
야, 오늘 good boy네, good boy.
이거 볼 때마다 Park Myeong-su 씨,
나 한 장, 뭐야?
자.
둘째 계획 어떨까요, 죠?
예.
실행에 옮기자마자 좋아진다.
실행에 옮기러 가는 거예요? 실행에 옮기러 가는.
실행에 옮기러.
아니, 지금 너무 이르잖아요. 박명수 씨! 지금 시간이 이르잖아요. 어서 와요.
녹화 중에 Park Myeong-su 씨가 녹화하자마자 지금 녹화 중에 실행에 옮기러.
시간이 이르잖아요. 어서 와요. 끝나고 가도 늦지 않아요.
바로 이불 덮으러 가네?
지금 아직 해가 중천에 떠 있을 텐데.
끝나고 해도 늦지 않아요.
이런 시간이야, 이런 시간이야.
야, 자, 조금 이르죠?
아, 미안해, 이런 시간이야.
예, 예.
깜깜해가지고.
예, 예. 이거 정말.
감동이네요, 오늘.
이거는
그러네요. 이거 정말.
오늘 오랜 시간 참고 있었더니.
예.
사실 이거는 제가 기대했던 정답이었거든요.
어우, 이거 정말.
꿈이 이루어지네요.
실행에 옮기시라는 얘기네요.
예.
긍정의 책이네요.
아, 정말이요. 그러나 이게 저 긍정적인 얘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아주.
아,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예.
Kim Na-young 씨가 CF 찍을 수 있을까요? 아주 조심스럽게 했는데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물거품 된다.
아, 있죠. 아, 실제로 그 이후에 광고 없죠?
못 찍고 있어, 아직까지. 못 찍고 있습니다. 없어.
지금 광고 없어요.
의뢰조차도 없습니다. Woo Seung-min, 올해 연예대상에서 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다.
부정적인 대답도 나와요.
상 코빼기도 못 받습니다.
예. Noh Hong-cheol 씨 혹시 뭐 간단한 거 하나 해보실래요?
저 한번 해볼까요?
예.
자, 이제 너도 때가 됐습니다.
여자 연예인과 잘 될 수 있을까? 이런 거.
통틀어서
예, 통틀어서.
네.
멋진 이성과 아름다운 이성교제를 할 수 있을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제발 이젠 때가 됐어요.
맨 앞에가 잘 나와. 맨 앞에가 잘 나와.
자, 좋습니다.
제발!
불안해.
아하, 이거 참.
이제 때가 됐습니다.
왜 눈을 왜 감아요, 근데?
자, 멋진 이성과 연애할 수 있을까요? 너무 급하다.
정확하네, 정확해.
정확하죠?
대박!
이거 정확해요.
충분히 이런 거 아니에요?
정확해요. 이거 굉장히 정확합니다. 이거.
보면 성격이 좀 급해요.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란 얘기예요.
충분히 하신 것 같은데?
멋진 이성이 아니란 얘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말라는 얘기죠.
기다려라.
와, 이거 정말 신기하네요.
이거 뒷장은 더 깜짝 놀랄 만합니다.
왜?
뒷장은 뭐였어요?
뭐야?
그 전에 사과해야 할 사람이 있다. 아니요, 쪽집게야, 쪽집게야.
아니, 뒷장을 내가 만지질 않았는데 뭐.
쪽집게야. 그 앞장은 뭔지 알아요?
그 앞장 뭐예요?
설마?
시기상조. 완전 둘러싸여 있어. 아직은 급하대. 아직은 급하대요.
아, 오랜만에 우리 해결의 책이.
아, 이거 정말.
생각보다 오늘 아주 그래, 네, good boy.
원희 씨 그렇죠. 이게 아주. 아니 사실 <laughs> 저희가 한번 이 해결의 책을 잠깐 한번 해봤고요.
네.
우리 그 김태원 씨가 또 좀 준비를 하신 게 있죠.
400회 축하송을 준비하셨다고요?
제가요? 예. 400회 축하송.
아니, 제가 신곡이 나왔는데,
연주.
네.
신곡, 아, 축하송이 아니라 신곡 발표하나요?
아, 예, 그럼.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
아.
솔직하게.
신곡이 나왔는데 이게 좀 뭐야, 음악을 할 방송이 없어요.
네.
아.
아니 400회 홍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저희 400개.
축하로 와야지.
아니 뭐 친정 같은 곳이니까.
아니 그냥 다 같이 잘 살아야지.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축하송 겸 신곡 발표를 놀러와에서 특별하게
그렇죠.
노래 제목이 뭔가요?
해주시겠다는 거죠?
차갑다. 차갑다.
차갑다. 이게 사실 400개 축하송으로는 조금 노래가 좀 차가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럼 우리 저
차갑다. 노래가 차갑다.
노래는 누가 부르시는 거예요?
뭐 제가 불러야겠죠 뭐.
김태원 씨 차갑다.
차갑다.
차갑다.